정면 앞에 P48에 야시스나
가발 채택.
아,
P1.
아.
이기기 힘들다잉. 스겜 하자. 못 이기겠다.
미션 실패.
뭐야?
레드팀 승리.
스겜들이 치는 거네.
3, 400판 더 열심히 해서 1 티어 올리세요.
미션 실패.
300판 더해서 금화삼 꼭 까주세요.
올라갈게, 학준아.
주세요.
가서 니네 이미 보지마 깔고 있어. 뭔 서든하고 있어.
어?
버러지냐.
우리 저기 비계 누나 차단할게요.
네, 엄마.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킬까봐 겁나. 제 유튜브 보는 재미로 산다고? 그러면 저 어제 영상 뭐 올렸게요? 10초 줄게요. 10, 9, 8, 7, 2, 1. 미안해.
장근이 형이네.
가보자 형들. 야 울베 내가 볼게. A설 둘 봐. A설 때 둘 봐봐. 아이고 씨발.
A구 둘이었어. A구 둘.
들어가 다운. 아, 삐숏 삐숏 나왔다. 삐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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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고 이제 몰라. 에이크 티백.
피백. 미안해.
아직 들어온 건 없어. 아직 들어온 건 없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이 왼쪽 왼, 아, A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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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아니 뭐 왼쪽이 아 뭐야 씨발 브리핑이 뭐라는지 모르겠네. 뭐 좀 이상해 게임이. 이거 B가 존나 쉽겠다 이거. 얘네 근데 롱 지르는 거 조심해봐. 폭 가고 일단 하나 잡은 거 같은데?
A 나와있다. A 나온 거 피해.
하나 지른 거 다운이야?
A 나와있네. 맞았다 보다. 피해 50이야. 미안해.
B부대 다운이야?
서신이 형 가자.
다 다운.
A 설해봐.
삐살할게.
설해봐.
에, 살때 살때 살때.
A 하네. 씹새끼 변태 같은 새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변태 같은 새끼.
레드팀 승리.
야 B부대 B 신유석 필.
제빵 다운. 제빵 다운. 나 필. 친구야. 아 이거 A.
B부대 다운이 신유석 필이야.
나 스나 좀 줄 수 있나? 장근이야?
나 못 주는데?
내가 좀. 내가 좀. 아, 근데 이 총 뭐야 이거?
나구사.
비설 또 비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장근이 형.
나 삐기다.
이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장근이, 나이스 장근이.
입 털면 지는 거야, 이 개새끼들. 망을 열어. 기억을 나를 들어. 야미!
아이요.
Hi hi.
에서 2층 봐줘. 중통 낚인가?
삐부 다운이고.
좋아요. 가쇼틀.
야, 둘, 둘, 둘. 필, 필, 피, 1, 피, 1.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아요.
B 조용합니다.
야, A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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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롱 A롱 스나둘 A롱 스나둘이야.
오, A 셋이야. 야, B코 사운드. 쇼답에 B코 사운드. B코 라플. 쇼 따였어. 이거 1문 빼고 와줘요.
에이크 에이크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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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삐가 올삐가. 에이 나 혼자 볼게, 나 혼자 볼게.
좋았어? 똑같거든?
야, 1번 뭐야? 1번 1번 뭐야? 1번 빼 1번 1번 빼 1번 빼. 아니 뭐야, 1번은 어떻게 있고 씨발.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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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필 필 필 1번 1번 필이야. 시간 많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얘네 막 2층 지르고 뭐 B 입구 지르고 얘네 막 하는 거 나오는 거 조심해 막.
안 보여.
3mm인가? 야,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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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녹디, 녹디. 녹디 3mm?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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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나 P41에.
1문 더 클. 롱 조심해봐.
아, 맞다, 맞다. 이, 컨디, P40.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컨디 보러 이런 거였나봐. 고돌이잖아, 미라이브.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고생했어. 아, 너무 잘한다. 진짜 미치겠다. 솔직히 레전드까지 좀 빡세고.
어.
Hi hi. 타이밍 언더음 나갈게.
어.
로비한테 맞았다. 라이카. 로비 라프랑 라프 조심해봐, 형들.
야, 자소서 어깨 섰더라 반샷.
나 어깨 와리 치고 있긴.
자기
야야, 야시세 야시세. 나 이걸.
야, 어깨 보고 있어.
뭐하냐? 다 한두 대야, 둘 다. 둘 다 두 대.
뭐하냐?
네 명 다 한두 대.
B야, 무조건 B야, 무조건 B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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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한 대씩만 박아봐.
가게패 형.
못해, 설 못해, 설 못해.
자기피야, 자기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설 못해, 설 못해, 설. 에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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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형,
이긴 거 아니야? 아니야?
폭탄이
했어.
됐어?
설치됐습니다.
와,
어, 뭐야 씨발 이게 돼?
야,
이게 돼?
뭐야? 아니 호들갑은 뭐 안 될 것 같이 해가지고 뭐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2초에 아
진짜 안 될 줄 알았어.
미션 실패.
2초에 붙였는데.
컨디로 있었는데 걔가 입고했잖아, 형.
레드팀 승리.
봤지, 형 됐고.
2초 2초.
몰라. 아니, 언더 P48, 언더 P48. 언더 라프 P48에 야시스나
가만히 챔프.
아,
P1.
아,
이기기 힘들다잉.
얘네 왜 이렇게 천천히 하냐? 스나 P1에 라플 하나 P48.
지게만 하자. 못 이기겠다.
미션 실패.
뭐야?
레드팀 승리.
스김 드립 치는 애? 44% 쏘는 애가 무슨 스김 드립을 치고 있어. 씨발.
근데 질러서 죽어주는데 어떻게 이겨 그러면? 내가 틀린 말 했어?
싸우지 말고 막아보자 형들, 막아보자.
이거 씨발 아니 지를지 몰라서 안 지르는 거 아니잖아.
아니, 야,
질러줘?
아야,
아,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막지마 그러면. 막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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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마. 안 막아.
싸우지 마봐, 싸우지 마봐.
막지마.
팀 분위기를 곱창내고 있어. 이 병신 같은 년이, 씨발.
어떻게 이겨요, 병신년아. 그러면 지르는데 걸레마냥 같이 대주는데 어떻게 이겨요, 병신아.
아, 누나 마이크 너무 커. 너 마이크 너무 커. 집중해봐, 집중해봐.
<laughs>
이렇게 호로 같은 새끼 아니야. 가서 던져주는데
아 씨발 뒤집어야
아니 알았다고!
어떻게.
씨발 집중해봐 다들.
포방 1층, 포방 1층, 포방 1층. 나 PC, 포방 1층 PC.
부활치다 철미샷 철미샷.
나이스.
부활치 하나 더.
나이스.
아유. 하나 떴어.
죽었으니까.
괜찮았어?
아, 근데 혹시 이기고 싶어서 그래?
아 누나 아직 안 끝났잖아요. 왜 일하고 왜 같이 그래, 왜 그래요?
아, 아,
아니, 일라는 참아주는데 이라도 던져주니까 하기가 싫어져서 그래.
이제 결혼 준비해야 되는데 슬슬 그 같은 일 만나.
아, 결혼 준비해? 그러면 나이 존나 먹었으면 뭔 서든하고 있어.
어우 무서워.
에이 에이나고따 에이나고따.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씨발. 3만 753만. 이렇게 3, 400판 더 열심히 해서 1티 올리세요.
미션 실패.
300판 더해서 금화삼 꼭 까주세요.
응, 올라갈게, 학준아. 가서 니네 이미 보지나 빨고 있어. 뭔 서든하고 있어.
어?
버러지냐.
아 패드립은 왜 그래요 진짜.
아이 뭐.
아, 그건 미안한데. 아, 생각해도 족같잖아. 그냥 던질 줄 몰라서 뭐 안 나가고 있는 줄 아나. 내가 왜 찾아, 그거.
열받으면 와서 그 만나서 얘기할게요.
아, 니가 와, 여기.
우리가 많이 쏜거
전주야. 전주 서신동 와, 너가.
죄송합니다.
니가 와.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 아코한 거 로게.
나이스.
라이카가 P39.
야 5mm 맞은 거 없어.
아소 쓰리깡 있다.
로비
쓰리깡 쓰리깡.
로비 다운, 로비 다운.
야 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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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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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가.
쓰리깡 스나? 쓰리깡 스나?
라스트가 크릭 크릭. P80.
로비 싸? 안 싸워줘 임마.
리벤지 샷.
캐리 캐리.
레드팀 승리.
저기 비기 누나 차단할게요.
야, 엄마.
나 보지 말라고.